와! 자, 여기는 어느 팀? 어느 팀? 자, 여기 어느 팀이에요? 어느 팀? 응?
십삼이요.
와, 잘했어.
怎么又换这个爬虫？他很爱玩。
오, 이거 화이팅. 아까 같이 왔어요. 예. 여기 원래 만나려고 했던 분이군요.
아니요, 저는 오늘 처음 왔어요.
어, 그래요. 예.
같은 조예요.
어느 나라? 예? 홍콩. 홍콩 가고 싶어요. <laughs>
이제부터 선발은 아웃이에요, 완전.
그럼 어느 대학교? 어느 대학? 이하이에요.
所以你变
요 프로그램 뭐라 그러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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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걸 뭐라 그래요?
어, 모르겠어요. 땅 따먹기.
아, 땅 따먹기를 이렇게 하는구나.
아닌가? 땅 따먹기.
한국이에요?
네.
<laughs> 애게, 애게? 자, 그러면 지금 요 조를 어떻게 편을, 갈- 어저께 편을 갈랐어요?
모르겠어요. 조별로.
아, 조별로? 오케이.
사 번.